와, 이거 송이 아닙니까, 송이. 와, 한번 보세요. 자, 새벽에 산행을 할 때는 라이트를 밝혀주세요. 왜 그런가 하면은 사람을 만나면은 제일 무섭지 않습니까? 큰일 나니까. 그리고 이렇게 누워 계신 분들은 인사를 잘하고 가세요. 자, 안전한 산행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과연 오늘은 진짜로 송이를 볼 수 있을지 능이를 볼 수 있을지 한번 산행을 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꼭 기대해 주세요. 이야, 송이다, 송이. 그런데 이야, 너무 늦게 와가지고 송이가 다 패버렸어요. 이야, 너무 늦었습니다. 이거 옆에도 다 패버렸고, 송이가 이거 한번 보세요. 다 망해버렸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일단 소나무 군락에서 송이를 찾을 때는 소나무 밑둥에 이렇게 균주가 있어야 됩니다. 소나무 군락은 좋은데 소나무들의 밑둥에 이렇게 균주가 하나도 묻어 있지 않다면은 그 군락이 아무리 좋아도 송이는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균주가 있어야만이 그 소나무 숲에서 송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송이를 봤습니다. 그러면 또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이야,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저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야, 대단합니다. 엄청납니다. 쌀이가. 이야, 저 위에 저 소나무 밑에 저도 있고. 자, 한번 보세요. 쌀이가 얼마나 큰가 하면은, 이야, 손으로 다 잡히지도 않습니다. 이게 지금 한 송이가 아니고 이렇게, 이야, 한 쪼가리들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 이게 손이 다 안 들어갑니다. 이 손이 엄청납니다. 이만합니다. 이만. 이야, 진짜 큽니다. 대단합니다. 와, 요거는 싱싱합니다. 요것도 그렇고. 한번 보세요. 이야, 요거는 어디서 놔두고, 자, 한번 보세요. 이 한 곳에서 이만큼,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이야, 한번 보세요. 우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이야, 한번 보세요. 지금 한 군락지에서 딴 싸리버섯. 자, 아직 또 있습니다. 엄청나게 있습니다. 이게 요거는 균을 방사해서 그대로 놔두고, 그래야 또 내년에 쌀이 맛을 보니까. 요 옆에 한번 보세요. 이야, 큽니다. 엄청납니다. 쌀이하고 또 여기에 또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야, 진짜 엄청납니다. 자, 한 곳에서 제가 채취한 쌀이버섯입니다. 양이 엄청납니다. 자, 또 찾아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한 송이 떨어져 있고, 저 위에 저 한번 보세요, 저기. 이야, 진짜 엄청납니다. 이야, 이게 다 쌀입니다. 쌀이가 엄청 든실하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씩 저 위에까지 쫙 났습니다. 지금 능이와 송이를 보러 다니는데 이렇게 쌀이가 이렇게 앞길을 딱 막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한 군락지에서 이만큼 채취했습니다. 지금 가을 장마에 산에는 오만 때만 잡버섯들 대전입니다. 자, 또 계속 찾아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비가 오니까 이제 밤버섯, 진짜 이름은 다색 벚꽃버섯입니다. 이렇게 쭉 해가지고 요렇게 쫙 지금 줄로 나 있습니다. 저기까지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다 밤버섯이거든요. 이쪽으로 요렇게 쫙 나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 있는데 여기 식감이 닭고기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자, 요게 다색 벚꽃버섯, 사투리로는 밤버섯입니다. 자, 그러면 또 찾아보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황소비단 거물버섯이 한번 보세요. 이야, 엄청나게 났습니다. 황소비단 거물버섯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는 거물이고 황소처럼 누런색입니다. 찌개나 된장찌개 요런데 넣어 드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산행을 하다가 요걸 만나면은 어떻게 채취를 하는가 하면은, 자, 손톱으로 요렇게 채취하시면은 참 좋습니다. 그냥 요 뿌리째 채취하시면은 요 뿌리에 흙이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요거는 안 드셔본 분도 지금 바로 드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은 군락을 이루어 나기 때문에 채취를 하면은 상당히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자, 또 계속 산행을 해 보겠습니다. 산행을 시작하자마자 송이를 봤는데 저는 아직 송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엄청난 싸리 군락을 여러 번 봤습니다. 오늘은 그것으로 만족하고 송이 능이 산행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